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이 주신 1등을 받고 이렇게 팬사인회 왔습니다. 아직은 저희가 잘하기보단 여러분들이 주신 1등인 거 너무 잘 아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정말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철쭉이 없더라고요. 어딜 찾아봐도 철쭉이 없어서 철쭉을 꽂고 못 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Real V VIX입니다. 자, 포토타임 한번 가죠.
철쭉이 없어서 아쉬운 대로 장미로 이렇게 대체해서 할게요.
미안, 난 철쭉이 싫어서.
자,
아, 여기도 찍어요? 왜?
자.
왜냐면 머리에 꽂아두면 이게 시든대요. 진짜로. 자, 여러분 시작할까요?
없어 밤새도록 날 깨우는 너 촌스러운 너의 그 얼굴 뒤에는 환청이 있어. 그런 듯한 게 상상만 하겠지만 나는 세상 그 이상을 해. 널 탐내는 everybody 신나는 너무 많은데 걱정은 안돼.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만 아는 your body. 어차피 나만 가질 수 있어.
그 자체도 요즘 여자 같지
굉장히 비싸네. 그래 네가 위험해. 넌 낮과 밤을 둘 다 see me Halloween. 그런 너를 가진 난 남자들의 리더야. 네가 아닌 여자들 전부 차버릴게. 진짜야. 마치 베컴의 프리킥 그 전과는 다른 게 코리아. 오늘 너와 나의 밤이 둘만 아는 이 밤이 떨리고 있어 던지고 있어. 아침부터 새벽까지 끝이 없는 이 밤이 멈추는 순간 오직 너와 나. 네가 내 여자라서 다 가진 것만 같아.